네, 십계명 오늘은 오 계명입니다. 오 계명. 먼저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우리 오 계명 너무 잘 아는 말씀이죠. 이 오 계명 말씀 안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먼저 좀 다뤄야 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 부모를요, 하나님께서 세우신 직분자로, 그 직분으로 보는 그런 관점이 참 중요합니다. 부모가 직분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이제 연말이면 우리가 내년을 섬길 직분자들을 세우고 또 봉사자들을 자원받게 되는 그런 참 귀한 또 기대되는 일들이 되어질 텐데, 직분자들은 언제나 하나님의 대리인, 대리자라는 그런 생각을 가져야 하죠. 또 직분자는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내가 하는 그런 대리인이라는 생각을 항상 가져야 합니다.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은 하나님께서 이 부모의 손을 통해서, 즉 부모를 대리인으로 하셔서 자녀들을 다스리고 가르치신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이 부모를 볼 때 단순히 나를 낳아주신 분과 길러주신 분 그 차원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세우신 직분자로 그렇게 봐야 한다는 거죠. 이 첫 단추가 잘 끼워지지 않으면 사실 이 땅에 있는 수많은 부모님들의 다양한 모습에 따라서 이 십계명, 오 계명이 각자 각자에게 전혀 다르게 다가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첫 단추를 잘 끼워야 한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에게 이 오 계명은 너무 쉽고 그리고 아주 가슴 벅차게 다가올 수 있어요. 정말 자신의 부모님은 누가 봐도 충분히 존경받고 공경받으실 만한 분이고, 또 자신도 그런 훌륭한 부모님 밑에서 일생을 믿음과 평강 안에서 그렇게 한결같이 자라왔기 때문에 그런 부모님을 공경하라는 이 십계명, 오 계명은 전혀 불편하거나 부담스럽지 않고 오히려 막 자원하는 마음이 샘솟는 그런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근데 어떤 사람에게 이 오 계명은 그냥 십계명을 읽을 때 또 들을 때 조용히 스킵하고 싶은 그런 계명일 수도 있잖아요. 부모님의 모습이나 또 부모님들과의 관계나 부모님의 신앙이나 인격, 성품들을 생각할 때 이 공경과는 거리가 멀다면 얼마든지 그런 마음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조금 더 게다가 심하면 부모님을 생각할 때 떠오르는 이미지가 폭언, 폭행이라는 그런 이미지가 먼저 떠오른다면 이 공경이라는 말을 붙이기가 더 어려울 수도 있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오 계명을 바라볼 때요, 그냥 표면적으로 바라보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나의 경험을 기준으로, 나의 케이스로 이 오 계명을 보지 말고 하나님을 기준으로 봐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부모를 직분자로 대리인으로 세워주셨다. 여기가 출발점이라는 거지요. 그래서 백사 문답은 오늘 이렇게 묻고 답하는 겁니다. 백사 문입니다. 제오 계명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나의 아버지와 어머니 그리고 내게 대하여 권위를 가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내가 존중하고 사랑하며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모든 선한 가르침과 징계에 내가 마땅하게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또한 그들이 실수할 때에 내가 인내해야 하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맞습니다. 우선 이 백사 답은요, 먼저 앞부분에 보면 부모라는 범위를 넓혀지요. 넓혀서 나에 대해서 권위를 가지고 있는 모든 사람까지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백사 답은 그 범위를 이렇게 확대하면서 시작합니다. 로마서 십삼 장 일 절과 이 절인데 함께 우리 같이 한 목소리를 읽어보겠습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름이니 거스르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아멘. 자, 모든 권세는 하나님이 정하시고 하나님이 세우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권세들에게 복종하는 게 아니라 그 뒤에 계시는 하나님께 복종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권세를 거스른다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을 거스르는 것이고 그러면 심판을 받는다라고 성경이 말합니다. 여기에 나오는 이 순종과 심판의 기준은 그 권세의 옳고 그름이나 바르고 헛된 그런 그들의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순종, 우리의 심판의 기준은 오직 하나님께 있다는 겁니다. 이것과 똑같은 차원입니다. 부모에게 순종하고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그 기준이 부모에게 있지 않고 그 부모를 통해서 나를 이 땅에 있게 하신, 태어나 살게 하신 하나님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부모 공경은 하나님 공경입니다. 부모도 하나님이 세우신 직분이기 때문이죠. 여기가 오 계명의 시작입니다.
이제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이 부모의 권위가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가도 확인하면 좋겠어요. 사람을 창조하셨던 그때, 그때부터 시작됐습니다. 하나님이 아담을 만드시고 하와를 지으시고 그들이 부모가 되기 전부터 하나님은 그들과 대화하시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은 자녀들을 주셨어요. 이게 가정에서 부모의 권위입니다. 자녀들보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들, 하나님과 먼저 교제함에서 오는 그 권위가 성경이 말하는 그 창세기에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부모의 참된 권위입니다. 이 권위에 순종하는 것이 자녀들의 마땅한 바라는 거죠. 이걸 반대로 말한다면 하나님께서 주신 부모의 권위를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게 한다면 거기에 대해서는 불순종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녀들은 부모에게 순종하는 게 아니라 부모를 세워주신 하나님께 순종하는 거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것들, 반대하는 것들, 그것들까지 순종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이제 여기서 우리가 이 공경과 순종을 한 번 더 정확하게 정리하고 가야 합니다. 오 계명에서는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의 그 하나님이 주신 부모의 권위, 그 부모의 권위에는 항상 공경하는 그런 태도를 가져야 된다는 것을 말하죠. 공경은 태도입니다. 마음가짐과 자세예요. 근데 그 권위에 대해서 항상 모든 것에 순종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순종은 행함입니다. 움직임이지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이런 경우도 있어요. 공경하기 때문에 불순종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좀 무거운 예를 든다면 이 부모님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반대하고 가로막을 때 공경은 하지만 순종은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 부분은 불순종할지라도 다른 모든 부분들은 잘 순종해 드려야 되는 거죠. 또 좀 가벼운 예를 들어본다면요, 연로하신 부모님께서 이런 말씀하십니다. 됐다. 나는 용돈 하나도 필요 없다. 나는 돈 쓸 데도 없고 아무 필요 없다고 말씀하실 때 부모님을 공경한다고 그 말씀에 그대로 순종할 필요는 없습니다. 예. <laughs> 그러니까 이거 가벼운 예를 그렇다는 겁니다. 좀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좀 잘 정리해야 될 부모 공경과 부모 순종에 대한 어떤 그런 간단한 내용이고요. 포인트는 이 공경과 순종의 그 관계 안에 있으면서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기쁨이라는 그 절대적인 기준을 우리가 항상 생각해야 한다는 거죠. 그래야 바른 관계와 질서가 세워집니다. 근데 이런 모습이 오늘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은 가정 안에서만 세워지는 게 아니라 그런 모습이 확대된다는 거죠. 교회 공동체나 이 사회나 국가까지 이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앞서 로마서 십삼 장이 위에 있는 모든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그 메시지도 이 틀 안에서 해석이 되고 적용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다루고 있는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은요, 이 십계명 오 계명을 딱 백사 문답 한 문답으로 간략하게 다루고 있는데, 그 웨스트민스터 대요리 문답에서는 이 십계명 오 계명을 더 세분화시켜서 다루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오늘은 좀 거기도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웨스트민스터 요리문, 대요리 문답 백이십삼, 백이십사, 백이십오 문답까지를 간단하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백이십삼 문입니다. 제오 계명은 무엇입니까?
제오 계명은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하신 것입니다.
네. 우선 우리가 이 오 계명에서 집중할 부분은요, 부모 공경의 결과에 대해서 하나님이 말, 약속하신 부분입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하시면서 그 뒤에 말씀하신 이 복과 은혜는 하나님이 주신 땅에서 우리의 생명이 길 것이라는 언약의 약속이었습니다. 이 부분을 좀 들여다봐야 됩니다. 이 십계명을 주신 때가 광야입니다. 노예로 살던 땅에 나와서 약속의 땅으로 가는, 가나안으로 가는 여정 중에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상식적으로 보면 열심히 전쟁을 연습하고 군사를 기르고 무기를 만들어라. 그리하면 내가 네게 준 땅에서, 앞으로 너희들이 가게 될 땅에서 너희의 생명이 길 것이다. 너희의 정권이, 너희의 그 나라가 흔들리지 않고 견고하고 어떤 외세의 침략도 다 막아낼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이어져야지 논리적이고 상식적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 십계명 전체를 볼 때요, 약속의 땅 가나안에 대해서 하나님이 언급해 주신 부분은 오직 이 오 계명밖에 없습니다. 지금 광야 백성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가나안이에요. 가나안 때문에 지금 이 고생을 하고 있는데 막상 하나님이 주신 이 놀라운 십계명 안에 약속의 땅에 대해서 언급한 것이 오늘 오 계명에 나온다는 겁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우상을 만들지 말라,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이 중요한 개념, 계명들을 다 말씀하시면서도 가나안 땅과 연결시키지 않으시다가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 오 계명에서 땅과 생명을 언급하셨다는 겁니다. 그냥 단순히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시는 것을 넘어서서 그 땅에서 오래도록 사는 것까지 말씀하시는데 그 전제 조건이 부모 공경이라는데 우리가 의미를 둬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 사는 우리가 부모의 권위에 순종하는 것을 통해서 결국은 하나님의 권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배우고 훈련하고 연습해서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께 순종하는 데 자가 되기 원하십니다. 그 첫 시작이 부모에 대한 공경과 순종이라는 거죠. 그래서 부모 공경과 순종 그 뒤에는 결국 그 길을 따라가면 하나님 말씀에 대한 온전한 순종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과 그 땅에서 이어질 생명이 이 부모 공경에 연결됐다는 겁니다. 저는 잠깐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자녀들에게 이 yes보다 no를 먼저 가르치고 no를 더 중요하게 가르쳐야 되는 것, 그것은 부모의 no라는 말에 즉각적으로 자녀들이 반응하고 순종해야 앞으로 그들이 하나님 말씀에 즉각적으로 반응하고 순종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것처럼 하나님은 이 부모 공경과 순종이 하나님을 향한 자리까지 이어진다는 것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거죠. 그래서 오 계명을 통한 언약의 복은 언약의 땅에서 언약 백성들이 오래도록 사는 건데 그 기준점, 그 시작이 부모 공경이라, 그렇게 십계명 오 계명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이어서 웨스트민스터의 대요리 문답 백이십사 문답을 봅니다. 백이십사 문입니다. 오 계명에서 부모는 누구를 가리킵니까?
제오 계명에서 부모는 단지 자신을 낳으신 부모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나이와 은사에 있어서 모든 윗사람, 특히 하나님의 규례에 의하여 가정과 교회와 국가에서 우리보다 높은 지위에 두신 자입니다.
네, 이게 아까 그 로마서 말씀과 연결되죠. 여기서는 부모의 범위를 넓혀가고 있어요. 앞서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백사 문답에서도 나에게 대하여 권위를 가지고 있는 모든 사람이라고 했듯이 여기서도 말하는 게 나이와 은사에 있어서 모든 윗사람, 특히 하나님의 규례에 의해서 가정과 교회와 국가에서 우리보다 높은 지위에 두신 자까지가 이 부모의 확장 범위입니다.
나이가 많으면 당연히 윗사람이지만 나이가 적어도 높은 직책에 있으면 윗사람이 되지요. 즉 나이와 은사가 다 모아 포함됩니다. 이 범위가 가정을 넘어서 교회와 국가까지 이어진다는 겁니다. 근데 가정은 당연히 좀 나이가 중요하지요. 거의 예외가 없습니다. 물론 이렇게 여러 가지 좀 먼 친척들은 나이가 어려도 또 이렇게 윗, 손 윗사람이 될 수 있는 경우 가끔 있지만 거의 대부분 가정은 나이로 그렇게 서로의 위치가 정해집니다. 물론 교회와 국가에서도 대부분 윗사람이다라고 말하면은 나이가 많은 사람을 말하지만 가정과는 좀 차이가 나죠. 크게는 두 종류의 권위가 있습니다. 교회와 국가에는 나이가 주는 권위가 있고 그 직책이 주는 권위가 있습니다. 이민교회는 좀 덜한 편이지만 지금도 한국교회는요, 제가 알기로는 고등학교 막 졸업하고 신학대학교에 입학하기만 하면 입학하기만 하면 곧바로 교회에서는 바로 입학하기 전까지 아무개야 아무개야 부르던 그 고등학생이 신학교에 입학한 순간 주의 종님이 돼버린다는 거죠. 그 며칠 사이에 입학과 동시에 신분이 완전히 바뀌어요. 이민교회는 거의 그런 경우가 없습니다. 대부분 신학교는 대학원에 있기 때문에 나이가 좀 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만 이십 살도 채 되지 않았는데 신학교 입학과 동시에 직책이 주는 권위 안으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어떤 가정은 그래서 신학교 입학하면 자녀나 손주가 신학교 입학하면 아예 호칭도 바꿔서 부르는 그런 가정도 있습니다. 우리 김전도사님, 우리 김 목사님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저는 지금 뭐가 맞다 틀리다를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직책이 주는 권위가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우리 개혁교회의 대부분의 교회가 안수집사와 장로의 임기가 있습니다. 예, 우리 교회도 육 년씩으로 임기가 있습니다. 물론 연장도 가능하지만 기본적으로 씨알씨 개혁교회들은 그 직책의 임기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돌아가면서 당회와 실행위원회 자리에서 교회를 섬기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지요. 그 직책은 교회 안에서 권위를 갖게 되고 성도들은 그 권위를 존중하고 그 권위를 따르고 있습니다. 임기를 마치면 겸손하게 그 다음 리더십들을 존중하지요. 일일이 간섭하거나 가르치는 게 아니라 기도하는 모습, 참 아름다운 전통입니다. 그게 우리 개혁교회의 모습이에요. 당연히 부족해 보일 수 있습니다. 다음 세대들을 윗세대보다 당연히 나이도 어리고 경험도 적을 수밖에 없죠. 그런데 거기에서 바로 권위에 대한 성경적인 이해가 필요하다는 거죠. 이미 앞서 정리해드렸던 것처럼 우리는 교회 안에서의 직분은 하나님이 세우셨고 하나님이 권위를 주신 것을 알고 있습니다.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나이가 어린 담임 목사가 와도 나이를 가지고 뭐 내 아들, 손주 또래라 그렇게 여기지 않고 말씀과 목양의 책임자로, 담당자로 그렇게 여기고 있는 거지요. 부교역자들도 마찬가지고 직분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우리 교회는 그렇지 않지만 많은 이민교회에서는 아직도 이 새로운 목회자들이 부임하면 이 나이를 묻고 나이로 줄을 세워요. 그런 모습은 나이가 주는 권위는 잘 알고 있지만 직책이 주는 권위는 아직 인정하지 못하는, 성숙하지 못한 반쪽짜리 모습일 수 있습니다. 성도들은 교회와 사역자들, 직분자들, 그 사람에게 순종하는 게 아니라 그들을 세워주신, 그들에게 기름 부어 세워주신, 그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 바로 이것이 오늘 우리가 부모에게 공경, 부모를 공경하고 순종해야 되는 이 원리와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이나 웨스트민스터 대요리문답 똑같이 그 부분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이제 이런 개념과 틀을 가정과 교회와 국가에 모두 적용시키면서 사는 것이 십계명, 오 계명의 순종 범위라는 겁니다. 한 번 더 우리 백이십오 문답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백이십오 문입니다. 윗사람이 왜 부모라고 불립니까?
윗사람을 부모라고 부르는 것은 윗사람이 그들의 여러 인륜 관계에서 아랫사람에 대해서 사랑과 온유함을 베푸는 모든 의무를 행할 때 육신의 부모와 같이 하도록 가르치기 위함이고, 아랫사람으로 하여금 그들의 윗사람에 대해서 그들의 의무를 행할 때 마치 육신의 부모에게 하듯이 더욱 자원하는 마음과 즐거움으로 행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부모로 대표되는 윗사람에 대한 내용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여러 인륜 관계라는 것들, 예, 뭐 군신, 부자, 부부, 형제, 다양한 관계들을 말하는 겁니다. 사람이 살면서 맺는 모든 관계, 그 인륜 관계 안에서 윗사람과 아랫사람 사이에 서로가 마땅히 지켜야 할, 서로가 마땅히 행해야 할 의무가 있다는 겁니다. 먼저 윗사람은 아랫사람에게 사랑과 온유함을 베풀어야 되는 의무가 있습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하듯이 모든 윗사람은 아랫사람을 함부로 다루지 않고 대하지 않고 사랑과 온유함으로 해야 합니다. 이 사랑의 기본과 시작은 오래 참음이죠. 사랑은 오래 참고, 그리고 온유함은 힘이 있지만 함부로 사용하지 않는 절제입니다. 그것이 온유함의 힘입니다. 지위가 가진 힘을 사용하고 싶은 것은 모든 사람의 본능적인 본성에 해당되지만 사랑과 온유함은 그것과 반대결에 있어요. 오래 참고 기다리는 사랑, 함부로 힘을 부리지 않는, 권세를 부리지 않는 온유함입니다. 이런 모습이 윗사람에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랫사람들에게는 자원하는 마음과 즐거운 마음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구조적으로, 위치적으로 아랫사람의 자리에 있으면 그냥 책임감 자체가 줄어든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시키는 것만 하고 싶어 합니다. 내가 자원해서 뭘 더 하면 손해처럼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쁘게 즐겁게 일하는 사람들은 티가 나고 빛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군계 일학과도 같죠. 당연히 더 인정받고 더 대접도 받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 즉 인륜 관계 안에 필요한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원리인데, 하나님은 오늘 부모를 공경하라는 이 오 계명을 통해서 그 자리까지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것을 우리가 지금 그 계속해서 우리의 생각과 시선을 확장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그런 차원에서 다시 오늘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백사 문답으로 가본다면, 우리에 대해서 권위를 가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우리가 존중하고 사랑하고 순종하라는 그런 해석이 얼마든지 연결되고 적용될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백사 문답은요, 두 번째 문장에서 살짝 힌트도 넣어두었습니다. 부모로 대표되는, 즉 나에게 권위를 가진 모든 사람들의 가르침과 징계에 마땅히 순종하라는 것이 아니라 그 권위를 가진 모든 사람들의 선한 가르침, 선한 가르침과 징계에 대해서 마땅히 순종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권위를 가지고 있다고 해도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을 기준으로 볼 때 선하지 않은 가르침과 징계에는 순종할 필요가 없다는 말이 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누군가에게 권위 있는 그런 자리에 있다면 하나님 보실 때 바르고 선한 가르침과 징계를 가져야 한다는 말이고, 누군가의 권위 아래에 있다면 그것을 잘 분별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백사답의 마지막 문장에서는요, 안전장치도 하나 넣어둔 겁니다. 그러니까 권위자들이 실수를 할 때가 있다는 그 전제를 두고 그럴 때도 그 가르침과 징계가 선한 것이라면 인내하고 기다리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들을 세우셨기 때문입니다. 이제 여기까지가 오늘 우리가 살펴본 십계명, 오 계명을 가르치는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과 웨스트민스터 대요리 문답의 내용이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권위에 대한 그런 성경적인 메시지라고 볼 수 있죠.
우리 모든 사람은 예외 없이, 단 한 명도 예외 없이 부모라는 권위 안에서, 부모라는 권위 아래에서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물론 각자의 편차는 클 수 있지만 모든 부모의 권위는 하나님이 주신 것이 성경의 진리입니다. 그들은 모두 생명의 전달자로 하나님께 직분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부모는 하나님께 이 땅의 생명의 연결자, 생명의 전달자라는 직분을 받았기 때문에 그 부모의 자리는 하나님이 세우셨다고 우리는 그렇게 해석하고 믿고 있는 거죠. 그래서 부모를 바라볼 때 우리는 그 너머에 계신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되는 데까지 나가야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라면 마땅히 그래야 합니다. 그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마땅한 바지만 순종에는 하나님의 기준이 반드시 포함된다는 것도 우리가 오늘 확인했습니다. 이렇게 가장 기초적인 가정이라는 그 가정 안에서의 권위를 통해서 우리는 교회와 사회와 세상 안에서의 권위 체계로 들어가게 됩니다. 바른 권위를 세우게 되지요. 그래서 가정 안에서의 교육, 가정교육과 특히 신앙교육이 중요합니다. 가정 안에서의 신앙을 바르게 배우고 말씀을 통해서 기초를 잡는 것, 그것은 바로 이 땅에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게 하는 가장 기초가 되기 때문에 가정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렇게 윗권위자는 사랑과 온유함으로, 그리고 아랫사람은 자원함과 기쁜 마음, 즐거운 마음으로 함께 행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복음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가능합니다. 얼마든지 이런 가정도 가능하고 이런 교회도 가능합니다. 사랑과 온유함으로 섬기고 자원함과 즐거운 마음으로 함께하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 우리가 오늘 이 십계명 오 계명 안에서 너무나 중요한 부분을 확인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의 가정으로, 또 우리의 교회로, 또 우리가 속한 그런 우리가 만나고 접하는 연결되어 있는 모든 이 땅에서의 관계와 조직과 구조 안에서 바른 권위가 그렇게 연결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있는 곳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이 땅의 사람들이 놀랄 만한 그런 새로운 훨씬 높은 차원의 윤리적인 도덕적인 기준까지도 우리가 거기까지 다 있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른 그리스도인들은 이 땅 안에서 바른 리더십과 권위를 가지고 바르게 섬길 수밖에 없다는 것, 그것이 우리가 오늘 이 부모를 공경하라는 오 계명을 통해서 쭉 확장해서 함께 살펴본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품으시고, 그리고 우리 세대와 또 다음 세대를 향해서, 우리 또 부모 세대를 향해서 기도하고, 또 바른 말씀의 기준을 가지고 나로부터 시작되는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고 함께 세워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